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 경영대학 명예교수 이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의 상생과 협력의 원리에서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전인격의 완전 자아실현을 위해서 자아실현 자유의지 역량과 전인격의 완전 자아실현에서 두 번째 과제인 가치측정 시스템과 파워 속성과 의지 형성에 대해서 공부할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인간의 의지는 자아 정체성과 파워 속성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형성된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것에 이어서 그렇다면 자아 정체성은 어떻게 형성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님이 공부한 바와 같이 자아 정체성은 가치 측정 시스템에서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로저스의 같으면은 가치 측정 시스템은 선천적인 것으로서 준거의 틀을 기반으로 경험과 지식, 행동, 감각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이러한 가치 측정 시스템은 준거의 틀에 부합한 경험이나 지식, 감각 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가치를 부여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부정적인 것으로 평가하고 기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준거의 틀이라는 것은 자신을 정의 판단하는 가치의 집합체이고, 개인의 경험과 지식, 행동 및 감각에 대한 가치 판단의 기준이나 표준에 관계합니다. 가치 측정 시스템에서 부여된 가치는 결합해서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자아 정체성은 개인의 욕구나 내적 충동, 외적 압력이나 유혹 또는 도덕적 제약들을 자기다운 독특한 방식으로 조정 통합하게 합니다. 따라서 자아 정체성은 자신의 고유한 동일성을 유지하고자 하는 자각과 이것에 관한 의식적이고 무의식적인 노력을 유발하므로 의지의 방향이나 목적은 개인의 자아 정체성에 관계한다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내는 가치 측정 시스템은 준거의 틀에 따라서 우리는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과 사회적 가치 측정 시스템으로 구분합니다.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이라는 것은 자아실현 경향성을 준거의 틀로 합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공부한 바 자아실현 경향성은 선천적인 것이며, 이것은 개인의 내면의 느낌, 생각에 의해서 경험과 지식, 감각에 대한 가치를 평가하고 개인적인 자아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사회적 가치 측정 시스템 후천적으로 학습된 가치를 준거의 틀로 하므로 자신의 내면의 느낌이나 생각이 아니라 학습된 것을 기반으로 경험이나 지식, 감각에 대해 가치를 평가함으로 하고 사회적 자아를 만들어냅니다.
어찌됐건 간에 인간의 삶의 본질은 자신의 목적을 설정하고 이것을 성취하는 과정에서 가치를 획득하고 다른 사회 주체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서 자신의 가치, 즉 정체성을 발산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개인의 의지는 바로 자아 정체성과 파워의 다섯 속성의 상호작용에 형성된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지금 공부한 바와 같이 개인의 정체성은 바로 가치 측정 시스템이 형성되고, 그렇다면 파워의 다섯 속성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 파워의 다섯 속성의 역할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각각 고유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면 인지는 정보를 인식하고 의사결정과 다른 정보와 비교, 문제 해결 수단을 만들어내고 기억을 포함합니다. 이런 파워의 다섯 속성은 가치 측정 프로세스와 결합해서 개인의 욕구나 감정 같은 이런 내적 요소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파워의 다섯 속성과 가치 측정 시스템 어떻게 이와 같은 욕구를 만들어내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살펴보면 가치 측정 시스템은 파워의 다섯 속성과 상호작용으로 외부로부터 들은 정보가 자신의 준거의 틀과 일관될 경우 가치를 부여하고 이것의 구현을 위한 욕구나 감정과 같은 내적 요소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이것을 기각하기 위해서 욕구나 감정 등의 내적 요소를 만들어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파워의 다섯 속성과 가치 측정 시스템 결합해서 자신의 준거의 틀에 따라서 개인적이고 사회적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이 과정에서 바로 욕구나 감정 등과 같은 내적 요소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자기 조직화 능력을 만들어낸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자기 조직화 능력은 우리가 의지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관련된 자기 조직화 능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기 조직화 능력은 무엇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개인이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욕구라든가 이와 같은 내적 요소를 결합해서 의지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들을 결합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좀 더 설명해 보면은 파워의 다섯 속성은 욕구, 가치, 감정, 지식, 경험 등의 이런 개인적 특성을 결합합니다. 이러한 결합 프로세스 우리는 자기 조직화를 합니다. 이런 자기 조직화를 통해서 의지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과 능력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그림을 나타내 보면은 그림 육 다시 일을 보시게 되면은 가치 측정 프로세스는 바로 개인적 및 사회적 자아를 만들어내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밑에 있는 파워의 다섯 속성은 인지 능력을 통해서 가치 측정 프로세스에 대해서 필요한 외적 정보를 공급합니다. 뿐만 아니라 파워의 다섯 속성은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형성된 욕구나 가치, 감정, 지식, 경험 등을 결합해서 자기 조직화 능력을 만들어내고, 바로 가치 측정 프로세스 형성된 자아 정체성 의지와 목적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의지와 목적과 자기 조직화 능력이 결합해서 개인의 의지가 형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파워의 다섯 속성은 가치 측정 시스템 결합해서 개인의 의지를 형성합니다. 이렇게 형성한 의지는 가치 측정 시스템에서의 준거의 틀에 따라서 자유의지와 학습 의지로 구분합니다. 이제 자유의지가 어떻게 형성되냐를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유의지는 바로 자아실현 경향성을 준거의 틀로 해서 형성된 개인적 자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지가 자유의지입니다. 우리는 바로 자아실현 경향성을 지난 시간에 알아본 바와 같이 생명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생명력은 스스로 변해서 다른 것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힘이다 하는 것입니다. 즉 자아실현 경향성은 스스로 변해서 다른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자아실현 경향 인간의 생명력이고, 이것을 준거의 틀로 하여 형성된 자아정체성, 즉 개인적 자아죠. 이 개인적 자아정체성은 바로 자유의지 형성의 기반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생명력은 스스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는 바로 자발적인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자아실현 경향을 준거의 틀을 한 그러한 가치 측정 시스템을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입니다. 좀 더 살펴보게 되면은 자아실현 경향성은, 즉 생명력은 선천적인 것이면서 생물학적이고 심리적이고 정신적 측면에서 최고가 되고자 하는 자신의 동기를 만들어낸다고 로저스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아실현 경향성은 바로 생명력 활성화 조건에서 스키마가 형성된 인성 역량을 우선 활성화시킵니다. 여기서 말한 생명 활성화 조건은 자신과 접촉하는 것과 자유롭거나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을 받거나 파워의 비합리적을 지지 않을 게 우리가 생명 활성화 조건을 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바로 자아실현 경향성이 활성화됩니다. 이런 경우 개인에게는 자아실현 경향성과 창의성과 활성화된 인성 역량의 가치를 준거에 틀로 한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이 유발되고, 이것이 바로 개인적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인적 자아 정체성은 자신의 목적을 만들어내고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자기 조직화 능력을 만들어냄으로써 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상호작용으로 자유의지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유의지의 형성의 프로세스를 보게 되면은 그림 육 대 삼을 보시게 되면은 즉 생명력 활성화 조건입니다. 이 생명 활성화 조건은 바로 자아실현 경향 활성화됩니다. 이런 조건에서 먼저 창의성이 활성화되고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스키마가 형성된 인성 역량 활성화되고 이 인성 역량이 바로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을 유발하고 뭐 결합해서 바로 파워도성이 자기 조직화 능력을 만들어냄으로써 인성 역량 기반 자아 정체성이 형성되고 이 형성된 자아 정체성이 바로 자유의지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유의지는 환경이나 상황에 무관하게 개인적 자아가 취한 행동을 만들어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유의지는 의지작용이 외부로부터 부과된 힘과는 독립적으로 개인의 자아실현 경향성 가치 행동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는 자기 기쁨과 자기 만족을 위해 목적적 행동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자유의지는 주로 장기적 의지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한 바와 같이 욕구는 의지를 만들고 의지는 또한 욕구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우리는 영적 욕구는 바로 장기적 욕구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아실현 경향성은 인간의 영에 속하기 때문에 자아실현 경향성에 의해서 만들어진 욕구는 주로 장기적 욕구입니다. 따라서 자아실현 경향성을 준거의 틀로 형성된 개인적 자아는 바로 장기적 의지에 속한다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은 개인적 자아를 형성하고 이 개인적 자아는 바로 인간의 자유의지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자유의지를 기반한 행동 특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자유의지는 좀 전에 알아본 바와 같이 자아실현 경향성을 기반으로 형성됩니다. 이런 자아실현 경향성 안에는 바로 인성 오역량과 창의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의지에 의한 행동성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자아실현 경향성과 인성 오역량과 창의성의 특성을 알아보게 되면은 우리가 자유의지에 기반 행동성을 알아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자아실현 경향성을 보게 되면은 자아실현 경향성은 유전된 잠재적 능력이나 가능성, 성취한 그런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게 되면은 매슬로는 자신의 본질적 특성을 실현하거나 잠재적 가능성을 획득하기 위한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로저스 엘 같으면은 자아실현 경향성 생물학적, 심리적, 정신적 측면에서 최고되어야 하는 자아실현의 동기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자아실현 경향성은 파워의 다수를 활성화해서 완전 기능 행동을 유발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자아실현 경향성은 완전 기능 행동을 유발해서 개인으로 하여금 자아시 이끄는 그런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또 인성 오역량은 우리가 이미 공부한 바와 같이 창의, 정서지능, 가치와 자유의지, 자기정화 역량으로 구성되고 이들이 활성화되면 바로 인간은 바로 전인격을 형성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유의지 기반 행동은 인간의 전인격적 행동을 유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창의성은 우리가 이미 공부한 바와 같이 새로운 도약을 위한 동기를 유발하고 근원을 찾고 근원으로부터 변화를 이끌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창의성은 우리 인간에게 작용할 때 뭔가 근원을 찾고 탐구 노력을 만들어내며 그 근원으로부터 새로운 걸 찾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파워의 다섯 속성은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의지 형성 과정에서 자기 조직화 능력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완전 기능하는 행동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게 봤을 때 자유의지 기반 행동 특성은 바로 완전 기능 능력을 기반한 완전 자아시 이끌어내고 또 이들은 바로 전인격의 인성적 행동을 유발하는 그러한 행동 특성을 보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의지의 기반 행동은 바로 이념이나 철학이나 가치보다도 생존과 진리에 기반한 삶을 추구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좀 전에 설명드리는 자아실현 경향성이나 인성 오역량과 창의성이나 파워의 특성은 바로 선천적인 것이고 이들은 바로 인간의 생물학적 또는 심리적, 정신적 삶을 최고로 이끌어내는 그런 삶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비해서 학습 의지는 이미 우리가 공부한 바와 같이 학습된 가치를 기반으로 형성된 학습이 즉 사회적 의지에서 형성된 그런 의지입니다. 우리는 학습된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형성되는 그런 가치 측정 시스템을 사회적 가치 측정 시스템이라 합니다. 이런 사회적 가치 측정이 언제 일어날 것이냐 하는 것은 바로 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사회가 일어난다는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사회란 무엇이냐 하게 되면은 바로 사회가 개인에게 부여한 조건을 성취한 사람이 사회로부터 긍정적 존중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보게 되면은 우리 학생들 학교 가게 되면은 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시거나 선생님의 지시를 잘 따르는 그런 학생이 학교로부터 또는 선생님으로부터 존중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사회가 부여한 그런 조건을 바로 가치의 조건을 합니다. 가치의 조건에 지배되는 사람은 파워의 비합리 조건에 지배되고 또 가치의 조건에 따른 가치 학습이 유발되고 이 과정에서 학습된 가치가 바로 가치 측정 프로의 중고의 틀을 작용해서 사회적 자아가 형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고려하지 않고 타인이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기반해서 사회적 자아 개념이 발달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사회적 자아는 바로 자신의 목적을 만들어내고 파워의 다섯 속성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학습 의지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학습 의지는 환경이나 상황에 무관하게 사회적 자아가 지향하는 행동을 만들어내고 이념이나 철학, 가치에 기반한 삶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적으로 후천적으로 학습된 그런 대부분의 가치는 바로 이념이나 철학이나 그 사회가 지향하는 그런 가치를 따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학습 의지는 생존의 진리보다는 이념이나 철학, 가치에 기반한 그런 삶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학습 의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우리가 그림 육 다시 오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림 육 다시 오를 보시게 되면은 바로 학습 의지는 생명력의 비활성화 조건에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 비활성화 조건은 좀 전에 설명드린 것 같이 개인에게 가치의 조건을 만들어내고 이 가치의 조건은 바로 인간을 하여금 이 가치의 조건에 합당한 가치를 학습하게 됩니다. 이 학습된 가치가 바로 사회적 가치 측정 프로세스를 형성하고 이 사회적 가치 측정 프로세스와 가치의 조건에 부응하는 파워 다섯 속성이 결합해서 학습된 가치 기반 사회적 자아가 만들어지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학습 의지가 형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의지가 형성되는 과정이 바로 가치 측정 시스템에서 형성되고 이 가치 측정 시스템은 준거의 틀에 따라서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과 사회적 가치 측정 시스템 구분된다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유기체적 가치 측정 시스템은 개인적인 자아를 만들어내고 이 개인적 자아는 바로 인간을 하여금 자유의지를 만드는 기반을 제공하고 또한 사회적 가치 측정 시스템은 학습된 가치를 기반으로 형성되고 이것은 바로 사회적 자아 또는 학습된 의지를 만드는 형성 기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보다 바람직한 의지는 바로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가 조화로울 때입니다. 우리가 개인적 자아와 사회적 자아가 조화롭기 위해서는 먼저 자유의지가 형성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생명력의 주기적 순환과 자유의지 형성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강의 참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